엑토르 쿠페르 이집트 대표팀 감독이 25일 한국 시간 러시아 볼고그라드 아레나에서 열린 사우디아라비아와의 A조 조별예선 3차전에서 손을 들어 선수를 부르고 있다. 볼고그라드는 AP 연합뉴스 이집트를 28년 만에 월드컵 본선 무대에 올린 엑토르 쿠페르 62 감독이 조별예 선전패의 책임을 지고 물러나게 됐다. 이집트 축구협회 는 27일 한국 시간 쿠페르 감독을 포함한 스태프와 계약이 종료됐다. 그동안의 노고에 감사드린다. 라며 계약을 하지 않겠다는 의사를 나타냈다. 쿠페르 감독은 월드컵 본선에 나선 32개국의 감독 중 성적 문제로 가장 먼저 지휘봉을 내려놓게 됐다. 년부터 이집트 대표팀을 이끈 쿠페르 감독은 아프리카 지역 예선을 4승 1무 1패 성적으로 통과해 이집트의 1990년 이탈리아 월드컵 이후 첫 본선 진출을 선물했다. 그러나 본선 무대에선 3패로 조별 예선 탈락을 조기에 확정했다. 팀의 에이스 모하메드 살라 25 리버풀 위 어깨 부상 여파가 뼈아팠다. 이집트는 살라가 빠진 채 치른 우루과이와 첫 경기에서 0에서 1로 패했다. 살라가 돌아온 개최국 러시아와 2차전에서도 1에서 3으로 져 조별 예선 탈락을 확정 지었다. 사우디아라비아와 3차전에서 월드컵 본선 사상 첫 승리에 도전했지만 1에서 2로 역전패를 당했다. 살라는 2차전과 3차전에서 각각 골을 기록했지만 패배를 막지 못했다. 이환직 기자 slamhj@hankookilbo.com.